자, 십사 번 문제 봅시다. 자, 그림과 같이 함수 y는 절대값 x제곱 t의 그래프가 y축과 만나는 점을 A, 그리고 x축과 만나는 두 점을 B, C라 하자라고 했어. 그럼 일단 우리 포인트 좀 잡자. 자, x에 영을 집어넣으면 y는 뭐 됩니까? 자, 이거 좀 적어볼까? x에다 영을 집어넣으면 y는, 그러니까 우리가 y절편 구하는 거예요. 어, 절대값 마이너스 t가 되고, 절대값 안에 마이너스는 쌩 까도 되지. 그럼 절대값 뭐 됩니까? t 되겠지. 이까지 이해 갔나요? 자, 근데 지금 보면은 t값이 양수인지 음수, 어디 나와 있네. t값이 양수죠. t값이 양수니까 얘는 그냥 just t 되겠구나. 자, 이 점의 좌표는 뭐 된다? 어, t가 되겠네. 자, 이제 x절편 구하자. 자, y에다 영을 넣겠죠. 그러면 영은 절대값 x제곱 마이너스 t 되고, 그럼 절대값 풀려버리겠네. 절대값이 영이란 말은 이 안에 있는 이 값이 영이 돼야 되는 거잖아. 맞습니까? 그럼 x는 뭐 됩니까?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t가 되겠지. t가 양수니까 맞는 말이고. 자, 그럼 얘가 루트 t가 되고 얘가 마이너스 루트 t가 되겠네. 자, 이제 가볼까? 자, 삼각형 에이비씨의 둘레 길이를 엘티를 하자. 자, 일단 엘티부터 한번 구해봅시다. 자, 이 길이는 개꿀이죠. 자, 이 길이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루트 t에서 t까지니까 큰 값에서 작은 값 빼면 distance 거리 나오겠죠? 그럼 이 루트 t 되겠네. 자, 그리고 요 길이 구해야 되죠. 요 길이. 뭐, 선분 에이씨의 길이를 구해야 되는데, 선분 에이씨가 결국에 뭐냐면, 어, 얘를 갖다 L로 잡을게. 이 길이가 t가 되고, 이 길이가 루트 t가 되는 거니까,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되겠죠. 그럼 L제곱은 t의 제곱 더하기 루트 t의 제곱 되겠죠. 그럼 L제곱은 t제곱 플러스 어, t 될 거고, 그럼 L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t제곱 플러스 t가 되겠지만은, 중요한 게 뭐죠? Because 어, 얘가 지금 length 길이기 때문에 영보다 커야 되거든. 자, 결국에 L 값은 뭐가 되냐면 루트 t제곱 플러스 t가 될 거야. 근데 얘가 지금 뭡니까? 이등변 삼각형이죠. 맞나요? 자, 얘가 이등변이니까 어떻게 되겠어? 이 길이 이 길이 같으니까 두 배 L이겠죠. 두 배 L에다가 뭐 얘를 더하면 되겠지. 이해 갔습니까? 어, 이거, 아이고, 여기 L이 있으니까 헷갈리겠구나. 하여튼 이 길이를 쌤이 그냥 small l을 칭한 거야. 그럼 이 길이 두 배니까 이거 두 배겠죠. 이 배 루트 t제곱 플러스 t. 헷갈리다, 씨. 요거 L prime이라 하자. 요거 L prime, 음, L prime, L prime. 자, 요거에다 뭘 더하면 돼? 밑변의 길이 플러스 이 루트 t. 자, 엘티 구했다. 이제 뭘 구해야 되죠? 에스티. 자, 에스티도 구해보자. 자, 에스티 같은 경우는 뭡니까? 넓이지. 넓이는 개꿀이네. 밑변 곱하기 높이. 자, 이분의 일 배에 밑변이 뭡니까? 이 루트 t 곱하기 높이가 얼마죠? t죠. 날라가고 사요나라. 어, t 루트 t. 요렇게 만들어지겠네요. 자, 극한값 이제 구합시다. 출동. 자, limit.
어, 무한대로 가는 상황이네. 그럼 분모 분자의 차수가 같다라는 얘기인가? 그런 생각도 좀 가져주고. 자, 에스티면은 t 루트 t분의, 자, 루트 t에 그 다음에 엘티면 얼마죠? 얘죠. 음, 이 배 루트 t제곱 플러스 t 플러스 이 루트 t 요렇게 만들어지겠다라는 거. 자, 얘는 さよなら 날리자. 어, さよならですね 날려버리고, 다음에 limit 어, t가 무한대로 갈 때, 자, t분의, 자, 이제 어떻게 어, 좀 적어줄까? 이 배에 얘가 친구들아 t배, 음, 아이, 괜찮자. 어, t 플러스 일 요렇게 바꿀 수 있죠. 플러스 뭡니까? 이 배 루트 t 요렇게 바꿀 수 있는 거, 이거 이해가죠? 그럼 이는 앞으로 보낼 수가 있잖아. 그럼 이 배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자, 얘 있잖아. 얘 어차피 t가 양수니까 막 쓰는 건 아니야. t가 양수니까 얘도 양수고 얘도 양수잖아. 맞습니까? 그럼 우리가 중삼 때 배운 거 있지. 여기다 좀 적을게. 중삼 때 뭘 배웠어? A가 양수이고 B가 양수이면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뭐 됩니까? 루트 에이비가 되는데 인버스 가정, 역가정도 가능하잖아. 그러면 얘를 찢을 수가 있겠죠. 얘를 갖다가 찢어버리게 되면, 이 단순한 계산인데 혹시 모르는 친구 있을까 봐 지금 좀 장황하게 설명합니다. 요렇게 바뀌겠지. 그러면 루트 t로 묶을 수가 있겠죠. 이해가 안 나요? 그럼 루트 t로 묶어버리면 얘가 뭐가 됩니까? 음, 루트 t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됩니까? 일 요런 식으로 바뀌겠죠. t분의. 자, 우리는 지금 극한값을 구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이 상황에서 뭘 하면 되겠어? 적절한 조치만 취해주면 되겠죠. 켤레라는 거 취하면 바로 답으로 어떻게 다이렉트 하겠죠. 고민하지 마. 차근차근 하면 되는 거야. 정리하고 나서 뭘 한다? 적절한 조치를 취할 거라고. 자, 여기다가 다시 한번 적어볼게. t가 무한대로 갈 때 t분의 루트 t 루트 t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인데, 자, 켤레 취합니다. 루트 t 플러스 일 플러스 일 루트 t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자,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루트 t를 인수분해 안 하면 켤레 취할 때 좀 과하단 말이야. 그러니까 인수분해라는 게 왜 좋냐면 심플화 시킨단 말이야. 간략화 시키면서 어떻게 내 계산 자체를 어떻게 간소하게 만들어 주거든, 친구들. 그러니까 이건 필수지. 이 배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밑에 거 t분의 t 플러스 일, 어이씨 복잡해, 플러스 일 이래야 될 거고, 얘는 루트 t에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하면 뭐 됩니까? t만 남네. 작성하네. 어, 맞죠? t만 남죠. 이거 이해가지? 이거 하면은 루트 t 플러스 일의 제곱 빼기 일 되니까 얘들아. 자, さよなら 끝났다. 끝났어. 자, 하면 뭐 됩니까? 이 배 t가 무한대로 갈 때 루트 t 플러스 일 플러스 일분의 루트 t 이렇게 돼 있죠. 분모 분자의 차수가 어떻게 동일하죠. 그러면 최고차항의 계수를 땡기면 되겠지. 다루, 다른 말로 하면 분모 분자를 루트 t로 나눈다 생각해도 될 거고 넘어가도 되겠죠. 그러면 뭐 됩니까? 이. 이가 바로 뭐가 되겠다? 어, 답에 해당하겠네요. 자, 요거 이해가지? 자, 분모 분자를 뭘로 나눈다? 얘도 루트 t로 나누고 여기도 뭘로 나누는 거예요? 루트 t로 나누게 되면 얘 일 되잖아, 맞지? 얘는 뭐 되고? 영 되겠죠? 얘는 뭐 되고? 일 되겠지? 그래서 이가 나오겠네요.